안녕하세요. 참새예수 홍정수입니다. 참으로 새로운 예수 혹은 참새를 생각하셔도 좋겠습니다. 참새는 이름이 좋지요. 진짜 새. 원래 오늘의 주제는 예정대로라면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놓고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와 사도 바울이 치열하게 싸움을 하고 있는 개싸움이죠. 이 싸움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이거를 오늘날의 기독교, 특별히 개신교의 신학자들, 목사님들이 진지하게 다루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거에 앞서서 기독교 부패의 원인, 오늘날의 기독교, 특별히 한국의 기독교가 개독교라고 욕을 먹는데 이것은 한국 기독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기독교, 특별히 개신교 부패의 원인, 근본 원인에 대하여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비밀스러운, 그러나 알만한 사람, 몇몇 사람들은 알고 있는 천기, 하늘의 비밀 같은 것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저만 혼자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 그러면 여러분은 또 저는 본래 미친놈이야, 저는 본래 이단자야, 그리고 들으려고 하지도 않겠죠. 저는 지금 LA에 살고 있는데 LA에서 15분 남쪽으로 내려가면 USC, 클레어몬트 신학교의 전신이죠. USC라는 종합대학이 있습니다. 종합대학 안에 종교사회학과가 있는데 거기에 계시는 교수가 도널드 밀러입니다. 평생 종교만 연구했습니다. 이 도널드 밀러가 한 말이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했습니다. 이 사람은 신학자가 아닙니다. 사회학자이기 때문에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냥 그것만 조용히 연구를 해서 기록을 남긴 거죠. 그분이 무슨 말을 했냐면 미래에 미국의 기독교는 새로워지고 있다, 달라지고 있다. 쉽게 말하면 신학교 졸업하지 않는 사람들이 목회를 더 잘하고 있고 그 사람들이 기독교의 미래를 끌고 갈 것이다. 삐 밀러 선생님 아닙니다. 그쪽으로 가면 기독교가 망하죠. 한국의 기독교가 지금 이미 이상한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는 바로 이 밀러 교수가 보는 대로, 밀러 교수는 초기에 기독교 변질의 현상을 본 거예요. 미국은 사회적으로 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기독교가 변질됐을 때 그 부패를 사람들이 직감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에서는 기독교가 인구 비례로 따지면 4분의 1 정도밖에 안 되지만 이 사람들이 집단적으로 난동을 부리니까 세상이 다 시끄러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는 기독교를 개독교라고 하는 말이 나오는데 그것은 도날드 밀러의 예측과 저는 반대입니다. 도날드 밀러는 신학교에 안 나온 사람들이 기독교의 미래를 끌고 갈 것이다 그러는데 삐 틀린 겁니다. 저는 지금 신학교육은 꼭 필요하다라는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바로 여기에 천기누설이 있습니다. 밀러 교수의 핵심은 신학교 안 나와도 목회 잘한다, 더 잘한다. 즉 지금 신학교는 배우나 마나다 그런 겁니다. 예, 바로 그 점이 천기누설입니다. 밀러 교수와 저가 합의한 것, 동의하는 것은 바로 그겁니다. 지금의 신학교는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다. 적어도 교회라고 하는, 목회라고 하는 현장에서는 지금의 신학교육은 쓸데없는 거다. 그 얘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전 세계 사람들 중에 이 비유, 이 이야기를 모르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코끼리가 있습니다. 코끼리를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네 사람, 뭐 다섯 사람, 여섯 사람, 뭐 일곱 사람 좋아요. 몇몇 사람들이 코끼리를 정말로 만져봤습니다. 아니, 내가 코끼리를 만져봤다니까. 그런데 저들이 서로 싸우고 있습니다. 코끼리는 뱀과 같아. 내가 만져봤어. 이게 코끼리라 그랬어. 다른 장님이 말합니다. 아니야, 코끼리는 창이야, 창. 창과 같아. 내가 분명히 만져봤어. 또 다른 사람이 말합니다. 아니야, 코끼리는 담벼락과 같았어. 내가 두 손으로 똑똑히 만져봤다니까. 어떤 사람이 또 말합니다. 아니야, 코끼리는 밧줄 같아, 동아줄 같아. 그거 매달리면은 될 수 있을 것 같아. 흔들흔들 하더라고. 어떤 사람은 이 코끼리 뒤에 있습니다. 아니야, 밑에 보니까 위로 쭉 뻗어나가고 있어. 이게 아래는 작은데 위로 올라갈수록 더 커. 이게 나무 같아. 예. 이 사람들 중에 코끼리를 모르는 사람이 있나요? 아는 거죠. 만져봤습니다. 확인해 봤습니다. 두 손으로 똑바로 만져봤습니다. 체험이 있습니다. 체험이 있으면 믿어야 되지 않나요? 옛날에는 제가 어렸을 때는, 제가 젊었을 때는 신학교에 들어가면 이런 질문을 했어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 구약, 신약, 개신교 기준으로 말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66권인데 그 66권에 통일성이 있느냐, 일관성이 있느냐, 조직신학은 일관성을 묻는 겁니다. 통일성, 일관성이 있느냐, 전체성, 통합성이 있느냐, 일맥상통하는 메시지가 있느냐. 신약학자들이 주로 성경을 다루죠. 성경을 다루는 신약학자들이 질문은 기껏 해놓고 해답은 삑 없다.
이거를 만들어내는 사람들이 조직신학자, 조직신학자는 조작신학이라 그래요. 원래는 기독교의 체계를 연구하는 체계신학이라 그래야 되는데 말이 잘못돼서 조직신학이 된 건데 한국에서는 빗대어서 빈정거리면서 조작한다 그래서 조작신학이라 그러는데, 예, 맞습니다. 그 말이 조작해야 돼요. 뭘 조작을 하느냐? 아니, 코끼리를 만져보고 뱀이라 그러는 사람, 창이라 그러는 사람, 벽이라 그러는 사람, 나무라 그러는 사람, 밧줄이라 그러는 사람 전부 다 만져봤다는데 코끼리를 너네들이 몰라. 그럴 수는 없잖아요. 이 사람들이 바울이 말하는 대로 부분적으로 만져봤는데 그것을 남들의 생각을 무시하고 자기 것만 고집하는 거죠. 그걸 똥고집이라 그러는데 이 사람들이 만져봤어요. 알고 있는 게 확실합니다. 그런데 자기가 알고 있는 거를 전체 코끼리의 모습이라고 똥고집 부리는 게 문제죠. 신약 성서학자들은 성경 66권에서 이렇게 통일성, 전체성, 통합성, 코끼리의 큰 그림을 그리려고 하는 거는 성서학자들은 자기네들의 직업은 아니다. 조직신학자들이 조작을 해서 만들든지 말든지 그거는 그네들의 문제고, 성경을 실제로 다루는 성서학자들은 X, 성경 코끼리의 전체적인 모습이 뭐냐, 그런 거 물으면 안 된다. 저는 그런 거 물으려고 신학교 왔거든요. 자, 이제 장님 코끼리 이야기를 좀 더 구체적으로 하겠습니다. 장님 코끼리가 어떤 경우에는 5장님이고 어떤 경우에는 6장님인데, 기독교 신학도 마찬가지입니다. 신학교, 제대로 된 신학교 갈수록 신학을 이렇게 공부합니다. 구약 공부하고 신약 공부하고 따로따로 공부합니다. 구약과 신약의 차이는 길게는 1000년, 짧게는 500년 역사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다 한꺼번에 연구할 수 없습니다. 구약이 66권이죠. 아니, 구약이 3927. 참 머리 나쁜 사람도 이해할 수 있게 하나님이 잘 짝을 골라놨죠. 39권, 신약이 27권인데 구약 성경을 제대로 다 공부하는 구약학자들은 한 분도 안 계십니다. 구약은 적어도 세 전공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여기에 소위 모세 오경이라 그러죠. 모세가 쓴 거는 아닙니다. 그러나 통상 전통적으로 모세 오경이라고 이름을 붙여왔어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모세가 죽은 다음에도 이야기가 계속되기 때문에 모세가 쓴 건 아니지만 그냥 모세 오경이라 그래요. 토라, 율법. 이것이 구약 성서의 유대인들에게서는 가장 중요한 거죠. 어떤 사람은 요것만 평생 연구합니다. 그게 토라, 율법서의 전공 구약 교수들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예언서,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아모스, 요 정도로 예언서를 평생 예언서를 연구하는 학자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은 창세기를 모르는 건 아니지만 전공이 다르기 때문에 교실에서 학생이 질문하면 야, 그건 내 전공이 아니야. 오경 연구 전공 교수에게 물어봐. 이렇게 예언서를 연구하시는 분들은 자기 분야에 대해서 전문가이기 때문에 함부로 담을 넘어가지 않습니다. 요즘 와가지고는 점점 인기를 얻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제3의 구약 성서 연구 분야가 있는데 성문서, 성문학, 대표적인 것이 시편이죠. 시편이 굉장히 두껍습니다. 시편, 욥기, 잠언, 전도서, 아가서. 유대인들은 사실은 다니엘서도 예언서가 아니라 여기에 들어갑니다. 문학작품. 이 문학작품인데 이 문학작품은 장르가 또 다릅니다. 여기에는 하나님이 주인공이라기보다는 처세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거냐, 현실 생활에서 애환을 가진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북극성처럼 바라보면서 신앙생활을 잘 할 거냐, 그런 거죠. 예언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설교하는 거죠. 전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공동체의 규율로 한 것이 율법서입니다. 율법서, 그 다음에 성문학, 문학작품, 시편, 그 다음에 예언서, 이 세 개의 장르로 나누어져 있고 그 중간에 자질구레한 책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다 연구하기에는 신학교 10년 공부해도 이런 거 다 세부적으로 공부하기는 부족합니다. 방법론만 배워가지고 나머지는 대충 혼자서 읽어보면 안다고 볼 수 있어요. 자, 구약의 교수들은 신약을 몰라도 됩니다. 알 수도 없습니다. 전도서 공부하시는 전공 교수님이 민수기 몰라도 됩니다. 창세기 전공하는 교수님이 예레미야서 모를 수밖에 없습니다. 예레미야서 전공한 교수님이 시편이나 욥기, 잘 몰라도 됩니다. 그거는 골프 잘하는 사람이 탁구에 대해서는 몰라도 되고 탁구 잘하는 사람이 축구에 대해서는 몰라도 되는 것처럼 전혀 다른 전공 분야가 있습니다. 신약에 와도 크게 세 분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 마가복음입니다. 복음서 중에는 제일 먼저 쓰여졌기 때문에 우리는 복음서를 네 권이라 그러지만 신약 전공하는 교수들에게서는 복음서는 세 권입니다. 마태, 마가, 누가는 같이 연구를 합니다. 이 공관복음서를 연구하는 분은 요한복음을 공부하지 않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쫓겨나가지고 시간이 남아서 미국에 와서 이게 미국에 있는 동안에 신약 성서에 나와 있는 부활 사상이나 좀 제대로 공부해야 되겠다. 제 전공은 아니죠. 성서에 있는 부활 사상이니까요. 그래서 어떤 사람의 그 복음서의 부활론이라는 책을 얼른 사서 서문을 읽어봤어요. 그 서문에 뭐라 그러냐면 나는 공관복음서 전공이기 때문에 요한복음서는 터치하지 않는다. 요한복음서 부활론은 나는 모른다. 물어보지 마라. 그래서 책을 신경질나서 확 덮어버렸어요. 찢어버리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조직신학자는 성경이 전공이 아닙니다. 성경을 잘 모르는 조직신학자가 한국에서 부활 이야기를 하다가 일생을 망쳤기 때문에 뒤늦게라도 성경에 있는 부활 이야기를 좀 공부하려고 왔는데 공관복음서를 연구하는 신약학자가 나는 요한복음의 부활론은 모른다 그러니 조직신학자는 어떻게 하겠어요? 조직신학이 뭔지는 조금 이따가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마태복음 전공자가 요한복음도 모릅니다. 이거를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요즘 옛날에는 마가복음만 읽었는데 요즘은 바울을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우리 교회에 함께 신앙생활했던 젊은 신학도 이덕주 교수가 영감을 많이 줬습니다. 옛날에는 제가 신학교에서 바울은 기독교를 변질시킨 나쁜 사람이라고 배웠는데 바울을 직접 다시 보고 나니까 바울이 없으면 예수 믿는 사람이 예수를 통하여 무엇을 얻는지, 왜 예수를 위하여 목숨을 바칠 수 있는지 알만한 자료가 전혀 없을 뻔했어요. 따라서 마가복음만 가지고는 마가복음을 따르는 사람이 어떻게 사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바울의 이야기는 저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여기에 색 진하게 칠해놓은 것이 바울의 오리지널 문서입니다. 제가 신학교 다닐 때는 바울은 13권의 신약 성서를 썼다 그러는데 요즘은 학자들이 7권만 바울이 쓰고 나머지는 바울의 제자가 썼다 그래요.
어려운 얘기인데 오늘은 천기누설을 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여러분 힘들어도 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고린도전후서, 갈라디아서, 빌립보서, 빌레몬서, 빌빌 다 오리지널한 바울이 썼다 그래요. 그 다음에 데살로니가 전서, 후서는 아닙니다. 데살로니가 전서가 제일 먼저 쓰여졌죠. 그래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만 바울이 쓴 거고, 바울을 연구하는 사람들은 요 일곱 곳만 연구합니다. 복음서는 몰라요. 알 필요도 없습니다. 축구 잘하는 사람에게 탁구는 어떻게 쳐요? 골프는 어떻게 쳐요? 물어보면 물어보는 사람이 도른 거 아니에요? 예, 축구 선수에게 골프를 좀 가르쳐 달라 그러면 안 되죠. 로마서를 전공하는 분에게 요한복음을 가르쳐 달라 그러면 딱 그겁니다. 자, 이제 대충 그렇게 하고 넘어가시고요. 요한복음을 공부하는 사람들은 보통은 요한 1, 2, 3서, 어떨 경우에는 요한계시록도 연구하지만 요한 1, 2, 3서, 이 요한자가 붙은 거는 같이 공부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빈 틈이 많이 있죠. 히브리서, 야고보서, 베드로 전후서, 유다서, 데살로니가 후서, 요한계시록. 이런 거는 전문가가 없다고 보시면 크게 틀림이 없습니다. 구약 교수가 신약은 물론 모르고 신약 교수도 공관복음서 교수는 요한서신이나 바울에 대하여 모릅니다. 바울 전공자는 요한복음이나 마가복음 모릅니다. 그러니 어떻게 되겠습니까? 장님 코끼리 만지기 이제 이해가 되십니까? 예, 밧줄 같아, 나무 같아, 담벼락 같아, 창과 같아, 뱀처럼 생겼다. 다 맞는 거죠, 부분적으로. 누구도 틀린 말이 아니에요. 서로 다르지만 다 맞습니다. 틀린 말이 아니에요. 그러나 누구도 코끼리의 전체적인 모습, 코끼리의 특징적인 모습, 통일성, 전체성을 보지 못하였죠. 이제 성서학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성서학이 구약의 셋, 신약의 셋 이렇게 크게 전공으로 나누어져 있고 구약과 신약을 통째로 다 아는 분은 한 분도 없다고 생각하시면 정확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목사님들은 성경 전체를 해석하죠. 놀랄 노자입니다. 구약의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때를 따라서 혼자서 설교를 다 해야 돼요. 다 풀어야 돼요. 무식하면 용감한 거죠. 그래서 이런 로날드 밀러 박사 같은 연구가 나오는 겁니다. 신학교 안 나온 사람들이 목회 더 잘하더라. 예, 신학 모르는 사람들이 목회를 더 잘하는데 신학을 배워도 장님 코끼리 만지기처럼 구약과 신약이 분리되어 있어요. 코끼리와 뱀을 연구하는 사람이 있고 코끼리와 밧줄을 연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코끼리와 벽을 몰라요, 그런 사람들은. 그러니 신학교 나온 사람보다는 안 나온 사람이 무식하고 용감하게, 나온 사람은 조금이라도 알기 때문에 그게 오히려 걸림돌이 되는 거예요. 그래 안 나온 사람들은 확 내질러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용감하게 목회를 더 잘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면 저는 조직신학자예요. 조직신학자가 성경을 이야기하면 안 되는데, 근데 어떻게 해요? 성경을 말하지 않고 어떻게 신학을 얘기합니까? 그러니 엉터리일 수밖에요. 용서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성경을 연구하는 것이 아니라 조직신학자는 기독교의 교리를 연구하는데 기독교 교리의 압축 파일이 바로 사도신경입니다. 옛날에 사도신경은 위에 있는 거였죠. 이 아래는 새로 번역한 사도신경인데, 우선은 이 사도신경이 다른 모든 신앙 고백과의 특징은 나는, 나는, 나라는 말이 들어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세례 받을 때 신앙 고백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모든 신앙 고백은 예배용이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는으로 되어 있는데, 사도신경은 나는 나는 되어 있는데, 이 옛날 사도신경에는 나는 있죠. 내가 뒤로 숨어 있는데 이거는 나는 나는을 강조한 거는 번역을 잘 한 겁니다. 그런데 위에 번역이든지 아래 번역이든지 제가 이거 실수해서 이게 장로교 거 아닙니다. 장로교 번역은 요게 들어가야 장로교 번역이에요. 장사되어 음부에 내려가신지, 옛날에는 음부라고 그러는데 여기에 지옥에 내려갔다 그러는데 이건 번역이 또 잘못됐네요. 예수님이 지옥에 갔으면 지옥문이 열려요? 이건 지옥이 아닙니다. 음부에 내려가시고인데 지옥이라 그러네요. 장로교에서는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살아나셨다. 이렇게 하면 칼빈 선생님은 장로교 구원이 완성되지 않는다 그래요. 이 음부, 그 지하실에 사탄이 숨어 있기 때문에 그 지옥이 아닙니다. 그 음부에 숨어 있는 사탄을 박멸하기 위해서 내려가셨다가 올라오신 거예요. 올라오시면서 죽음을 물리친 거죠. 십자가에서는 죄를 물리치고 음부에서는 사탄을 물리치고 올라오면서는 죽음을 물리치고, 그래서 삼박자로 칼빈 선생님이 기독교의 구원이 완성된다 그랬습니다. 이거는 실수입니다. 장로교 거는 아닙니다. 장로교 거는 요게 들어가는 게 장로교 겁니다. 우리나라의 찬송가를 만들 때 아마 감리교인이 주로 찬송가 편집에 많이 참석한 것 같아요. 그래서 교세는 장로교가 우세하지만 찬송가에서는 꾸준하게 장로교에서 고집하고 있는 예수께서 음부에 내려가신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 이게 빠져 있는데 그건 뭐 알아서 하십시오. 장로교인들이 자기의 자존심을 지키려면 지금이라도 찾아야 되고요. 할 수 없습니다. 자, 그러면 조직신학자는 사도신경을 누구나 다 풀이할 수 있느냐? 그거 아니에요. 성경이 6개의 파트로 나누어져 있다 그랬죠. 전공이. 조직신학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조직신학이 하나님 믿습니다. 그 다음에는 예수 믿습니다. 그 다음에는 성령 믿습니다 하거든요. 성부, 성자, 성령 믿습니다인데 여기 성령부터는 조직신학 전공자가 전무합니다. 한 사람도 없습니다. 이거 연구한다 그러면 이단자예요. 왜냐하면 교회가 성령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싸움을 통하여 논쟁하고 결정을 한 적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리는 이 윗부분에 대해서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조직신학자들은 성서학자들이 성경 전체를 연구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듯이 조직신학자는 하나님론 연구하는 사람, 조직신학 예수 기독론 연구하는 사람 둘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성령은 안 하고요. 교회론도 안 하고요. 그래서 저는 그러면 너는 뭐냐? 저는 예수론, 기독론이 제 전공입니다. 신론 전공하는 사람도 있고 기독론 전공하는 사람도 있고 성령론이나 교회론 전공하는 조직신학자는 없습니다. 그냥 부수적으로 하는 겁니다. 이제 기독교가 얼마나 교육 자체에서 근본적으로 문제가 있는지 감이 잡히시나요? 이 코끼리를 생각하시면 정확하게 아마 그림이 그려지지 않을까 싶어요. 구약 중에서도 나누어져 있습니다. 밧줄이라는 사람, 나무라는 사람, 벽이라는 사람 이렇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신약에서도 나누어져 있습니다. 공관복음서, 바울서신, 기타 등등 요한복음 공부하는 사람 나누어져 있습니다. 조직신학 연구하는 사람도 신론 연구하는 사람, 기독론 연구하는 사람 나누어져 있고 성령론은 연구하지도 않습니다. 조직신학은 이 바깥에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여러분의 목사님들은 혼자서 이거를 다 합니다. 배우지도 않았는데 다 가르쳐요. 교수님들보다 훨씬 유능한 겁니다. 교수님들은 요것만 고집하여. 나무다, 밧줄이다, 벽이다, 창이다, 뱀이다, 요것만 고집합니다. 그런데 목사님들은 현장에서 이걸 다 가르쳐야 돼요.
그러니 신학교를 안 나온 사람이 목회를 더 잘한다. 신학교 시간에 공부도 안 하고 딴짓만 하던 사람이 목회 더 잘한다. 밀러 교수님의 연구는 맞습니다. 그러나 기독교 미래가 그래서 신학교육이 없어도 되느냐? 삑 틀렸습니다. 그거는 아닙니다. 오늘은 여기까지.